중랑 구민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저는 제이십 대 중랑을 국회의원 새누리당 예비후보 제십팔 대 국회의원을 지낸 윤상일입니다. 저희 집안은 조상 대대로 중랑에서 살아왔고 저 역시 중랑에서 태어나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누구보다도 중랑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다. 중랑구는 이제 바뀌어야 합니다. 교육, 주거환경, 교통여건, 복지 모두 바뀌어야 합니다. 이번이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. 나진구 청장께서도 기분 좋은 변화, 희망찬 이공일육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변화를 말씀하셨습니다. 제가 바꾸겠습니다. 나진구 청장과 힘을 합쳐서 중랑을 바꾸겠습니다. 중랑을 반드시 웃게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